안녕하십니까. 이번에는 일과 시로 보는 쉬운 사주 또는 운명 계축일의 계해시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볼까 합니다. 자, 본인 거를 알고 싶으면 본인이 만약 임자일이면 제 동영상 임자일 이렇게 검색하시면 임자일에 대한 뭐 일주론하고 임자일에 몇시 몇시가 이렇게 나오면 본인 걸 여기서 찾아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우리는 이 연월일시 다 봐서 뭐 정확히 볼 수는 없지만은 그게 또 강의도 하기 힘들고요. 그래서 일과 시로 보는 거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흉을 얘기합니다. 왜? 피흉, 흉을 피해서 길을 취하기 때문에 이게 우선입니다. 흉을 피하는 게. 흉할 때 아주 흉해버리면 길이 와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회복할 길이 없기 때문에. 그래서 흉을 좀 얘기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러니까 길한 거는 내가 얘기 안 해도 옵니다. 흉한 걸 잘 피해 나가시는 게 인생의 삶의 질과 양도 좋게 만드는 겁니다. 그래서 흉을 얘기한다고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래서 이렇구나 하는 걸 이해를 하시는 거고, 원래 상담이 흉한 걸 피해 가려고 흉을 물어보는 건데 현대에는 길한 것만 자꾸 물어보려고 하니까 그게 좀 문제도 있다고 저는 상담하면서 많이 느낍니다. 상담 많이 한 분은 흉한 걸 얘기를 해주세요. 흉한 때를 말해주세요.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습니다. 근데 나머지는 다 뭐 길하고 좋은 것만 얘기해 주세요 하니까 이제 문제고, 또 그런 얘기만 들으려고 하니까 또 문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. 그것도 좀 이해해서 들으시고, 제가 길게 얘기해서 죄송합니다. 자, 일단 계축과 계해면 요 안에 뭐가 있냐면 자가 들어가 있죠. 계가 자를 끼고 있다. 뭐 계가 볼 때 자는 녹이죠. 공록격이죠. 공록격. 그 다음에 해수, 이것도 임수가 있잖아요. 또 계수가 여기 떴네요. 축중의 계수도 또 일로 떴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계수가 안 약해요. 계수가 약하지가 않습니다. 그러면 이제 연월에 화토가 있으면 돈도 있고 관직도 있고 사주가 신앙, 관왕, 신앙, 재왕한 사주가 돼서 괜찮은데, 만약에 또 금수가 많은 가을철하고 겨울철에 태어나면 이 축토가 문제가 되죠. 축토가. 왜? 축축한 토인데 여자로 보면 남자, 남자로 보면 자식. 근데 이 축토가 약해지죠. 그 물로 변하잖아요. 토생금으로 또 빠지고, 금수니까 가을 겨울생은.
응? 거기다가 이 축토가 빠지고 물에 흘러가니까 이 가을 겨울생은 남자일 땐 자식, 여자일 땐 남편이 물가에 가시면 좀 안 좋습니다. 익사사고가 많이 발생할 수가 있고, 무속인 말대로 하면 용왕님이 불러서 갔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또 남자는 이 물이 또 뭐가 됩니까? 술이 됩니다. 술. 술이 되기 때문에 두 줄을 불사해갖고 술이 취해갖고 깨지를 잘 안 해. 취생불성이라. 또 더 가면 주류 중독도 될 수 있습니다. 나쁠 때는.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특히 유념을 좀 하셔야 됩니다. 가을 겨울생은. 특히 겨울생은 또 뭐가 됩니까? 춥죠. 추운데 축이 극각살이 됐기 때문에 혈액순환도 안 되고 다리 다치는 살이 옵니다. 이게 다리 다치면 허리까지 올라갑니다. 그래서 눈길 빙판길은 극히 주의하시고, 뭐 축년, 진년 이럴 때는 아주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축월, 진월 같은 때도 상당히 주의를 하셔야, 운 나쁠 때는 상당히 고생합니다. 그리고 아까 가을 결생 이럴 때는 섬이나 물가 또는 해변가 그런 데 가시면 안 좋습니다. 익사사고가 나올 수도 있고 수대운에도 특히 그런 데를 안 가시는 게 좋고요. 아까 얘기한 여름생 같으면 옛날 같으면 과거급제고 요새는 고시패스 이렇게 되는 거죠. 운이 좋을 때는. 그 운이 좀 좋을 땐 그렇게 되고, 전부 수로 되면 오히려 또 우리가 종왕격, 종인격 뭐 이렇게 해서 그것도 또 좋을 수도 있습니다. 사주 전체를 봐야 되는데, 만약에 수가 많은데 화가 한 개 떨렁 힘없이 있었다. 그러면 이게 문제가 되죠. 이게 이제 눈, 심장이 되니까 눈, 심장에 병이 온다 또 이렇게 되죠. 안맹도 될 수 있고, 요건 좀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식은 2명 정도로 보입니다. 근데 끝까지 있고 효도할 자식은 한 자식이다 이렇게 보여주고요. 만약에 겨울생이 그러면 화가 부인에 해당하니까 부인 건강, 부인을 굉장히 이렇게 좀 주의하셔서 화가 필요하잖아요. 그럼 그런 것도 좀 보셔야 되고, 여자면 계수일주기 때문에 늙은 남자, 나이 많은 뭐 15, 20 넘은 남자랑 만날 가능성이 높고요. 열에 하나, 어쩌다 하나 아주 나이 어린 연하 남자 만나는 경우는 어쩌다 한 번씩은 좀 있더라 이렇게 보고, 재혼하는 경우는 거의 다 늙은 남자한테 가더라 이렇게 보고, 사주상으로는 여자 여자를 타고나게 됐습니다. 음음이라 요새 말로 딸딸이 엄마니까 한두 명 낳아서 딸이면 아들 낳는 것보다 그냥 거기 만족하시는 게, 요새는 애를 많이 안 낳으니까 그런 것도 한번 여러분이 생각을 해 보실 필요가 있다. 이렇게 보고, 또 하나는 계수, 계수, 수, 떡이 계수 있죠. 이렇게 수가 많잖아요. 그러니까 이복 형제도 있는 운명이다. 이렇게 보여집니다. 이복 형제 있으니까 아버지가 또 딴 데 가서 이제 애를 좀 낳을 수도 있겠죠. 그런 것도 있는 사주다. 이렇게 보고, 겨울생 같은 경우는 항상 몸을 좀 따뜻하게 하고 몸이 춥고 축축하기 때문에 혈액순환이 잘 안 됩니다. 심지어는 잘 이렇게 좀 안 좋으면 부종도 생길 수 있으니까 특히 건강관리 많이 하시고, 또 해가 천문살이지 않습니까? 술의 천문살도 좀 가지고 있고 하니까 종교도 믿으시고, 그 다음에 좋은 일도 무척 많이 하셔서 흉한 걸 많이 탕감하시기를 기원하면서 영상을 마치고자 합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, 구독, 후원해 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